최근 TV조선의 행동이 이찬원을 지우려는 의도로 해석되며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김희재가 별표 봉숭아학당 별표에서 하차한 후에도 나머지 멤버들은 계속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은 이찬원과 김희재가 강제로 프로그램에서 하차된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이는 TV조선이 이찬원을 방송에서 배제하려는 시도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 논란의 중심에는 TV조선이 오는 7일에 공개할 예정인 새로운 음악 프로그램 별표 국민가수 별표가 있습니다. TV조선은 김범수, 백지영, 이석훈, 김준수 등 인기 가수들과 함께 이 프로그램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지만 이찬원을 배제한 것에 대한 팬들의 불만은 여전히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그동안 별표 봉숭아학당 별표에서 보여준 활약과 그가 쌓아온 공로를 무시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에서 배제한 것이 부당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조영수 작곡가는 최근 인터뷰에서 제2의 이찬원을 찾는 것은 어렵다며 현재의 상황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는 TV조선의 제작진이 다른 재능을 발굴하기 위해 너무 많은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동시에 기획하고 있어 오히려 진정한 인재를 찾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TV조선의 이러한 접근 방식이 이찬원 같은 뛰어난 스타를 잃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의견도 덧붙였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이 같은 논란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조영수의 발언에 동의하며 TV조선의 이찬원 지우기 시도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현재 독립적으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되기보다는 세계 시장에서 독자적인 위치를 확고히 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앞으로도 자신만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기를 바라며 TV조선의 이러한 시도가 결국에는 자신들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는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프로그램에서의 배제 문제를 넘어서 이찬원의 존재와 그가 쌓아온 업적을 TV조선이 인정하지 않으려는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찬원이 별표 미스터트롯 별표과 별표 봉숭아학당 별표에서 쌓아온 인기는 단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그의 실력과 노력에 기반한 결과물입니다. 그렇기에 팬들은 이찬원이 방송국의 선택에 좌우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길을 꾸준히 걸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앞으로 TV조선과 이찬원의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그의 팬들이 그를 어떻게 지지하고 응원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